자, 세 번째는 과도한 지방이식 그리고 필러 시술입니다. 사실 이러한 시술이 좀 적당히가 된다면 충분히 매력을 만들 수 있고 단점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간혹 이마, 볼, 뾰족한 턱 이런 좀 과한 시술로 인해서 얼굴이 다소 부어 보이고 시간이 지나도 그 붓기가 빠지지 않아서 굉장히 부해 보이기도 하고 인위적이게 보이기도 한 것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시술한 티가 너무 많이 나는 건 무조건 피해야 합니다. 사실 얼굴에 살이 너무 없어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귀티보다는 빈티가 나 보이는 얼굴이라면 적당하게 꺼져 있는 부분은 채우는 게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얼굴에 그래도 입체감이 조금은 있어야 이제 영상 면접할 때 영상도 좀 잘 받을 수 있고 실제 현장에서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동안으로 보이고 얼굴에 활력과 활기가 느껴질 수 있는 것은 사실이니까요. 그처럼 얼굴에 이제 지방, 살적인 부분에서 너무 좀 음, 컴플렉스가 있다면 어, 절실하게 필요한 시술이 될 수 있지만 굳이 평범한 분들이 과하게 넣는 것은 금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저는 필러 시술을 할 때 어, 절대 하지 않았으면 하는 한 가지를 꼽아라면 애교살이거든요. 그래서 애교살은 일단 무조건 인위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애교살 필러는 저는 되도록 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요즘에는 잘 하지 않는 추세인 것 같아요. 한때 유행을 했었던 것 같은데. 그리고 입술 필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 일 씨씨 정도 보통 넣는다고 제가 들었습니다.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 필러니까 녹으면서 자연스러워지는데 그것도 분명 본인의 원래 입술보다는 분명히 달라져 있을 거거든요. 근데 거기에 익숙해져서 더 넣고 하는 경우가 있고 처음부터 많이 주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이런 느낌이 나는 뭐 그런 분들이 막 이렇게 희화화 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. 이런 띠띠빵빵 <laughs> 이런 느낌이 되게 되면 사실 좀 제가 봤을 때도 굉장히 인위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면접관의 입장에서는 더더욱 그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인의 아버지 그리고 어른들에게 물어보면 바로 답을 들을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정말 이마가 볼록 튀어나와 있는 거 있죠? 적당한 볼륨이면 되는데 이 볼륨의 굴곡이 너무 튀어나오게 되었을 때 정말 별로입니다. 승무원 면접할 때는 사실 얼굴형을 다 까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미간에서 자연스럽게 이마로 이어져야지 미간에서부터 너무 볼록 튀어나오는 이마 있죠? 절대 좋지 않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. 제발 과하게 하지 마십시오. 과하게 하면 인상 자체가 너무 인위적이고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. 뭔가 진솔한 느낌도 나지 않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그러한 점을 인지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